이번 책은 삼국지 3권 고난을 넘어서입니다. 먼저 삼국지 3권은 후한 200년쯤의 역사를 시작으로요. 그때 원소와 조조의 백마전투가 그 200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우리 고구려는요, 그 진대법 등 그 혁신적인 정치로 백성을 위해 일을 많이 한 그 명재상 을파소가 203년 세상을 떠났고요. 그리고 자식이 없던 고국 천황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동생이 산상왕으로 즉위한 때입니다. 이 삼국지 백년도감이라는 이 책에요. 이 책의 지도를 보면요. 지금 여기가 요 부분, 여기가 고구려입니다. 여기가 고구려고요. 이쪽이, 여기가 조조. 자, 그리고 여기 부분이, 이쪽에 공손탁, 여기, 요 색깔, 여기 색깔이 지금 요동입니다. 이 노란색이 고구려고요. 자, 근데요, 여기, 이때요, 이 공손탁이 태수로 있는 요동인데요. 이 요동과 관련해서요, 이 자식이 없던 이 고구려 고국 천황이 유언도 없이 세상을 떠나자 이 왕이 다툼에서 진 이 고국 천황의 형 발기가 이 요동 태수에게 군사를 얻어 이 고구려로 쳐들어왔다고 합니다. 또 한 가지 이쪽 여기 고구려 옆에 이 요동이요. 이 여기와 관련해서 나중에 그 원소의 두 아들 그 원상 원희가 조조에게 패해 이 요동 태수에게 몸을 의탁하러 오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. 바로 이 고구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쪽 여기를 보니까 이 역사의 이 기록을 이렇게 지도로 접하게 되니까 괜히 이 고구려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우선 삼국지 3권은요. 그 만남과 헤어짐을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 만남은 이 삼국지 지금까지의 가장 큰 만남이 이 조조가 관우를 보았을 때, 그리고 유비가 조자룡을 보았을 때, 손책이 이 태사자를 보았을 때, 이 함께 주군의 관계를 맺고 싶어 이 마음속이 난리가 납니다. 그래서요, 이 그들만의 방식으로 사람을 얻는 건데요. 먼저 조조는요, 조조는 이 계책을 써서 관우의 항복을 받아내고요. 그 다음에 유비는 가장 운이 좋습니다. 유비는 운 좋게 조자룡이 이 자신의 죽은 공손찬이 이 죽자 사실 유비를 직접 찾아 나선 거고요. 그리고 사실상 손책은 그때 태사자와 서로 몸을 부딪히며 죽기 살기로 그 합을 겨루는 그 전투를 통해서 그 인재를 알아보고 그 욕심을 내고 얻었었죠. 자, 그러나 이 헤어짐의 시련도 있는데요. 가장 큰 기억이요. 먼저 이 조조가 관우와 헤어질 때, 그리고 유비가 서서와 헤어질 때, 이 두 가지가 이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먼저 이 조조가 관우와 헤어질 때는요, 이 처음부터 관우가 항복의 조건으로 내세웠던 이 맹약 세 가지 중에 유비 소식을 알면 언제든지 떠나겠다던 이 처음부터 이 관우와 이 약속을 했었기 때문에요. 이 조조는 그 약속을 없었던 것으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조조는요, 그 적토마까지 그 여포를 잡고 얻었던 그 적토마까지 주면서 관우의 마음을 살려고 애를 태웠거든요. 근데 자신의 죽은 유비, 이 유비의 소식을 듣고 떠나는 이 관우를 놓아줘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된 겁니다. 이 계속 작별을 알리려고 이 관우가 찾아오지만 조조는 회피패를 걸어두고 아예 이 작별하자는 기회를 막아버리려고 버팁니다. 근데 관우는 끝내 이 편지 글을 남기고 조조에게 받은 물건을 이 모두 그대로 곳간에 봉해놓고, 그리고 유비의 두 부인, 그리고 처음에 데리고 왔던 이 종자들, 그 다음에 그 물건들만 수습하고 떠납니다. 그럼 이 사실상 이 관우가 떠나는 데는 비교적 그냥 훌훌 떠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. 이 사실상 이 원소의 대군을 맞아 이 싸우는 이 백마 전투와 그 다음 전투에서요. 이 관우가 원소의 최고 장수 안량과 문추의 목을 베어 조조에게 바쳐 이 크나큰 공을 세웠기에 자기 몫을 충분히 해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승상 이 조조의 은혜를 충분히 갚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이 원소의 이 최고 장수인 안량과 문추를 이 제거함으로써요. 그때 이 원소 조조의 전투에서 이 조조에게 승전보를 준 것이거든요. 그럼 이때 사실상요, 이 압도적으로 군사수에서 조조가 불리했었거든요. 사실 조조가 이 강하다는 사실에 변함은 없지만 이렇게 원소가 이 아끼는 최고의 장수들을 잃고 점차 균형이 깨지거든요.
이어서 원소의 그 책략가인 허유, 또 그 다음에 이 원소의 장수인 장합, 고람 이런 사람들이 조조에게 연이어서 항복해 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점차로 힘을 잃고요. 결국 그 관도대전에서 조조에게 패하게 됩니다. 어쨌든 지금 이야기가 좀 옆길로 빠졌는데요. 다시 이 조조와 관우의 그 이별 장면으로 가면요. 이 관우가 떠날 때요. 그 부하들은 이 조조를 달래려고 이 관우를 사로잡아 오겠다고 합니다. 이 관우를 사로잡아 오겠다고 하는데 오히려 이 조조는 이 떠나는 관우를 뒤쫓아가서 한마디로 이 두둑한 여행 경비처럼 노잣돈을 챙겨주는 거죠. 그러나 관우가 황금을 받으려 하지 않자 비단 점포 한 벌로 마음을 표현합니다. 이 주군을 끝까지 이렇게 찾아 나서는 관우를 존경하는 마음이었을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야 이 각각의 이 관문을 통과하는 증명서를 발급해주지 않은 사실을 알고 조조는 이 각처 관문에 포고하여 운장을 그대로 살려보내라는 그 명을 가진 사자를 거듭거듭 보내서 관우가 끝까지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게 깔끔하게 뒷정리까지 해줍니다. 자, 물론 우리 이 시대 때 그 재화가 어떻게 나왔을지를 상상해 보면요. 이 장수라면 주군 관계가 확실해야 그 자신의 인생이 순탄했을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시대에 이렇게 사는 시대에도요, 그 가장 큰 재화들은 이 가장 큰 기술이나 이 인재들, 이걸 영입하기 위해서 그 구글이나 화웨이, 애플, 뭐 삼성 이런 대기업들의 쟁탈전이 이 시대나 뭐 다른 형태만 다를 뿐 비슷하다고 보여져요. 그럼요, 이렇게 관우가 이 든든한 조조의 틀 속에서 진짜 떠돌이 유비를 찾아 나서는 것을 보면요. 아우라와도 같은 힘이 느껴집니다. 최고 몸값, 이 최고 몸값을 받을 수 있는 이 관우, 이 관우가 빈털터리인 유비를 선택했으니 지금까지도 두고두고 우리 후세 사람들이 그를 의리의 아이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요. 이름난 장수들이 어떻게 그들의 주군을 찾아 나서는지, 그리고 또한 어떻게 이 주군들은 자기의 이 부하나 책사들을 대하는지를 보는 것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. 예를 들어요. 그 금수저 출신의 원소, 이 원소에게는 책사도 많고 자, 군사도 많습니다. 그런데 자, 이 원소는요, 자기가 좀 듣고 싶은 얘기 이런 것만 골라들어요. 그래서 그 자신에게 반대의 의견을 낸 이런 책사들, 이러한 책사들은 심지어 나중에 목을 베고요. 그래서 결국 그 세상의 원망을 사게 되고 이 원씨 집안은 패망하죠. 그 조조가요, 지금 이 하북을 평정할 때도 이 원씨 집안을 다 평정하고 그랬을 때 조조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. 만약에 이 원씨가 책사들을 올바로 썼더라면 내가 어찌 이 땅을 넘볼 수 있었으랴 하고 탄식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요, 조조는 자신의 결정에 반대한 그 책사를 어떻게 했냐면요. 그 예를 들어요. 그 요서 정벌 때 그 자신을 만류했던 이 장수들에게요. 그 정벌이 끝나고 그 나중에 후한 상을 내려요. 이 생각해보니 자신이 무모하기 짝이 없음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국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죠. 그래서 상을 내리는 거예요. 자, 그럼 아직이요. 이 떠돌이인 유비, 이 유비는요, 자신을 따르는 이 군사를 책임질 수도 없는 처지예요. 유비는 나중에 조조에게 패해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되어서 저절로 탄식을 해요. 이 최고 몸값인 이러한 자신의 그 책사나 이 장수들, 이렇게 자신을 따르는 관우, 장비, 뭐 조자룡, 그리고 그 책사인 손건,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자, 송곳 하나 세울 만한 땅조차 없어. 내가 너희들의 신세를 망칠까 두려우니 나를 떠나라. 그래서 부디 현명한 주인을 찾아 공명을 떨치라고. 그때 그 유비의 책사인 손건은 이기고 지는 것은 다 때가 있는 법이니 뜻을 잃지 마십시오 하면서요. 끝까지 함께해요. 자, 그러면서 결국 자, 그래서 이번에는 또 형주의 유표에게 의탁하는 그런 처지가 돼요.
자, 그러면 이제 저쪽 이제 하북은 평정됐고 그 다음에 강동으로 넘어가면요. 이 강동의 이 손책은 옛날부터 그 원술이 욕심내기까지 했던 그런 용감한 인물이었는데요. 자, 이 지금 손책은요. 요절하고 맙니다. 26살이에요. 자, 26살에 요절하고 말고, 그리고 그의 동생 손권이 그 형을 10대 때부터 따라다니면서 전장을 누볐었거든요. 이 전장을 누볐던 이 손권이 이어받습니다. 손권도 그 인재 영입에 열을 올리면서요, 강동의 이 튼튼한 터를 잡습니다. 그래서 손권도 이제 주유, 노숙, 그 다음에 제갈공명의 형 제갈근, 이러한 책사들을 영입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와 같이 어느 시대나 이 사람은 재화를 따라 이 움직이기 마련인데요. 그 원소, 조조, 손권, 이 유표 등과 비교해서 유비에게는 일단 유비는 가진 게 없으니까 책략가들과 장수가 부족한 것이 눈에 가장 띕니다. 그리고 또 원소와 유표는 풍족한 데 반해 인재를 대하는 그들의 방법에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원소와 유표는 그 결단력이 뛰어난 조조와 비교해서 너무 그 유약함이 잘 나타나 보입니다. 자, 이렇게요. 이번 삼국지 3권은 이렇게 그 고난에 대처하는 이 유비, 조조, 손책, 이런 유표, 이런 원소, 이 각각의 이 영웅들의 이 방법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. 그리고요, 그 다음 4권에서 이들이 어떻게 그 다음 이 고난을 넘어서 그들의 세상을 만들어갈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